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채진석 강사입니다. 드디어 장민호 콘서트의 시즌이 왔습니다. 이거는 이제 장민호 콘서트 VIP 티켓 3장인데요. 저희 이모님께 선물을 하려고 해요. 그런데 이제 그냥 선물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모님이 최근에 몸이 조금 안 좋으셨어요. 저도 너무 걱정되고 마음이 아픈데 그냥 드리는 것보다 약간 서프라이즈하게 보약통에다가 담아가지고 이모 최근에 몸이 안 좋으신데 보약을 준비했다고 하면서 이거 티켓을 선물해 드리려고 합니다. 보약통에 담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
갈증이 나니까 이제 탁 먹는 게라.
아이고 이모,
갈증이 나니까.
뭐 먹어?
아이고 이모, 이모 몸 안 좋다 하고 지시야 이모, 이모 드리려고 이모.
먹어.
이모 항상 건강하시 이모.
먹어 또. 아이고.
진시가 이모 엄청 사랑합니다 이모.
아이고 먹어.
아, 이모 몸 최근에 안 좋다 해갖고 이모.
어.
아이고 진시야 이모 소박하지만 준비했습니다 이모.
뭔데?
한약.
한약. 아이고 야야 한약 니 먹지
한약도
한약이 아니고 보약이 보약.
그래 말로.
그 보약인데 그런 거
아이고 당뇨에 묵어도 되는가?
어?
알아보고 먹어야 된대.
이건 당뇨에 먹어도 좋고요.
응.
괜찮은 약입니다.
아이고 그래 고맙다. 니 말라고도 저 정리해 막.
아이 별거 아닙니다 이모.
아이고 야야 와 이러면 자꾸 내 눈물 나고.
그래도 우리 엄마인데 이야기 해가지고.
응. 아이고 야야 이거 말라고 사노.
이모 이게 약이 이모.
아이고 야 이거 돈 주고 말라고 사노. 야야 이거 비쌀 낀데.
아이 이모
그래도 지가 사주고 싶어요.
이모 이모 여기 있습니다 이모.
응. 아 지랄하지 마.
<laughs>
지랄한다.
장민호 콘서트 VIP 티켓 3장.
아이고 지랄. 그래 보약도 들어오네. 아이고 나는 그럼 약을 마셨나 싶어가지고.
장민호 콘서트 당뇨에도 특효예요.
어. 아이고
약수에 마음대로 잡수면 안 된다네.
아이고 야야 아이고 야야 고맙다 야야 이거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왔구나 이게.
여기 있습니다 이모님. <laughs> 아,
아이고 세상에 야야
예.
아이고.
아이고 이거 안 사도 되는데 네가 그래 고마워 죽겠다 진짜.
아유 고맙지
우리는
그래 누가 그래
뭐예요.
이렇게 뭐 그래
보내주겠나.
아유
어느 놈이 그래 이거 보내주겠노.
자식도 안 보내준다.
그래 그래
아유 이모 이거 자식 하여튼 이모, 예? 이모 잘 보고 오세요 이모.
그래 그래 그래.
이모 줘라 이모 가 이모.
이모 장민호 그 노래 처음에 한 소절 한번 불러보세요 이모.
아이고 무슨 노래 그저 장민호 노래가 지금 나오겠나.
<laughs>
풍악을 울려라 한번 해보자.
한 소절.
풍악을 울려라.
<laughs> 풍악을 울려라.